저희 ICT 솔루션은 굉장히 이제 도전적인 역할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디지털 혁신과 가장 가깝게 활동하고 있는 부서가 아닐까 싶어요.
들어오면은 내 전문성을 키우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뭐 누구보다 이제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연구하실 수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지원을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HD현대일렉트릭 ICT 솔루션 연구실 정무구 책임연구원입니다. HD현대 저희 그룹사 내에서 드림보트라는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회사에서 최고 복지라고 느끼는 게 만 영 세부터 만 오 세까지, 그러니까 초등교육 전까지 전부 다 이제 수용하고 있기 때문에 첫째 같은 경우에 유아반, 이제 둘째 같은 경우는 영아반 해가지고 함께 다니고 있습니다. 애들이 항상 웃는 거 보면서 기분도 좋고 안심하면서 맡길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애들 등원을 시키고 조식을 수령해가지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좋은 밥을 먹는다는 건 되게 업무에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침을 든든히 먹어야 또 일하기도 편하기도 하고 하루에 컨디션을 많이 좌우한다고 생각도 들어가지고 항상 챙겨 먹고 있습니다. <laughs> 지하실 건물은 이제 자율좌석제를 쓰고 있는데 그 구조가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그날 그날 업무 환경에 따라서 단독석 들어가서 집중하는 부분도 있고, 좀 프로젝트가 급박해가지고 회의가 많이 필요할 땐 좀 모여서 할 수 있게 좀 오픈형 공간이 좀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특히 협업을 할 때 소통이 빨라서 의사소통이 좀 원활한 장점이 있습니다. 수다 떠는 걸 워낙 좋아해가지고 그런 점에서는 좀 좋긴 하더라고요. 금방금방 이제 의자만 돌려도 바로 얘기할 수 있어가지고 오늘은 좀 스트레스 덜 받고 싶다 하면은 좀 직책자분들 피해서 저 멀리 앉아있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좀 중요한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있는 분들이 몰래 앉아있는 요 곡에 앉아서 있을 예정입니다. 팀원들의 고충을 들어도 처음에는 공감을 못했어요. 일 년차 때는 소통을 조금 더 많이 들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좀 경청을 좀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희 조직이 아이가 많으셔가지고 이게 공격적으로 나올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laughs>
팀장님이 이게 집중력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 얘기했을 때 못 들으시는 경우가 없어요. 그래서 한 두 번, 세 번 정도 얘기했을 때 그때 대답을 해주신다.
팀장님이 너무 똑똑하셔서 교수님들이 하는 말을 학생들이 잘 못 알아듣는 것처럼.
가끔 너무 딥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잖아.
게다가 이제 또 발화 속도가 굉장히 빠르셔서 거의 흡사 그 래퍼를 보는 듯한.
워낙에 이제 호탕하시다 보니까 우리는 이제 자율좌석제로 앉음에도 불구하고 팀장님 어디 계신지 알겠더라고요. 그거는 뭐 장점이라기보다는 약간의 느끼는 것 같아요.
팀장님 잠시 딴 데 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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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는 말이라서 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 맞는 말이긴 해요.
아, 아, 앞에 앉아 있어가지고 아, 너무 다 좋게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감사해요. 그러니까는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제가 생각된다는 거잖아요. 그게 진짜 좀 많이 고맙네요. 네. 아직 부족한 팀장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스스로 조금 나태되지 않도록 항상 자기 개발도 함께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같이 성장할 수, 나갈 수 있는 팀원이 돼주셔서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같이 이제 성장해서 정말 큰 뜻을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함께 예, 뒤처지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가시죠. 네. 식사도 굉장히 좋은 복지 중 하나예요. 조식, 석식, 네, 중식 전부 다 무료로 제공되고 있고, 뭐 양식이든 일식이든 중식이든 다양하게 섞여서 본인이 좀 좋아하는 스타일로 골라서 먹을 수 있다. 이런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메뉴, 메뉴, 메뉴. 탑 해장국, 해장국이 있고요. 규동, 그리고 그다음에 사이드 메인은 우동. 음, 맛있겠다, 만두. 예. 뭐, 예, 새우버거 잘 보이게. 아, 배부르다. 두 개의 메인 연구를 하고 있는데 에너지 관리 시스템과 그다음에 자산 관리 시스템, 요 두 종을 개발하는 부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팀 같은 경우에는 인티그리 셈스라고 해서 산업단지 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에서 이제 산업단지가 국토 면적은 영 점 육 퍼센트밖에 차지는 않았는데 에너지 사용량이 전체 오십사 퍼센트, 탄소 배출량 전체 사십오 퍼센트가 돼요. 아, 일단은 이 산업단지 내에서 에너지 효율화가 되지 않으면 나라가 궁극적으로 목표하는 탄탄소가 좀 힘들 것 같다 해서 에너지 효율화를 하면서도 실제로 탄소를 어떻게 절감할 수 있는지 이런 탄소 회계까지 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연구나 좀 개발 쪽이 좀 특화된 사람이긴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관리 업무를 이제 추가적으로 하게 됐고 시작한 지는 이제 삼 년 차 된 것 같아요. 그전에는 그냥 하나의 과제에만 좀 쏠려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다른 팀원들이 하는 업무와 업무 하나하나를 완전 상세하게는 알 수는 없어도 전반적으로 알아야 되니까 협력업체분들과 어떻게 협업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얘기를 많이 해야 되더라고요. 다양한 과제를 좀 보게 되니까 일하면서 어떤 문제점들이 많이 나는구나 이런 것들은 좀 배울 수 있어서 많이 좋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인티그리 솔루션 중에 이제 설비 자산관리 부분도 있다고 했잖아요. 진단 플랫폼뿐만 아니라 실제로 하드웨어에 진단할 수 있는 센서, 뭐 데이터 수집 장치 이런 것도 추가적으로 좀 개발을 하고 계시고, 사실 이게 통합을 해야 플랫폼이잖아요. 인티그릿이 아까도 말씀드린 인티가 통합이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 시스템도 좀 어떻게 개발되고 있지, 좀 어떻게 통합을 할지 이런 것들이 좀 궁금해서 네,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로 어, 판매하는 변압기나 지아이에스, 회전기 이런 주요 설비들의 센서를 설치를 하고요. 센서에 대한 데이터를 취득을 해서 발열이 심한지, 방전이 발생했는지, 아니면 뭔가 어, 고장날 것 같다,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시스템부터 이제 장비, 그리고 센서까지 어, 전체 제품을 이제 개발하고 시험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에너지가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아예 그렇진 않고 생각하고 이거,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는 또 센서는 또 단순하거든요. 이거 보시면 이게는 센서도 되게 많아가지고 좀 복합적으로 좀 솔루션을 구축돼야 되는 점도 있어요.
조금 더 여기는 이제 소프트웨어적으로 조금 강조가 돼 있고, 요즘 말하는 뭐 클라우드나 이런 쪽에 뭐 에이아이 기술이 여기서 조금 더 많이 필요하고요. 저희 쪽은 고전압 시험이나 뭐 하드웨어적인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이 조금 많이 차이가 있어요. 네.
되게 전문성을 사람들이 좀 소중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좀 더 전문성을 가지려고 교육도 많이 들으시고 스스로 논문도 많이 찾고 공부도 많이 하시고 자기개발에도 힘쓰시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ICT 솔루션 연구실에서는 빅데이터 분석이나 에이아이 기술 같이 신기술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개발 뭐 파이썬이나 R이나 이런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내 기술을 잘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을 넘어서 이제 현장에 적용하고 싶고.
동기부여가 잘 되시는 분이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협업을 많이 해본 경험이 있는 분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한번 내부적으로 커피 마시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시스템이 됐을 때 좀 슬플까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본 적이 있어요. 아무도 안 쓰는 시스템, 아무도 접속 안 하는 시스템, 이게 가장 슬플 것 같다는 내부적인 좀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것들을 좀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면 반대로 좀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걸 좀 목표로 삼고 싶습니다.
아이티 기술의 프론티어다?
디지털 혁신과 가장 가깝게 활동하고 있는 부서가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에서 저희 부서가 아닐까 싶어요.
앞으로 멀리 봤을 때 소프트웨어 강점이 없으면 이제 살아남기 힘든 시장이 됐고.
그런 거에 좀 크게 기여할 수 있는 미래의 해결사가 되는 연구실이라 생각합니다.